안녕하세요, 김재환입니다. 윈드 여러분, 잘 지내셨나요? 디스패치를 통해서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저는 요즘 리얼리티도 찍고 틈틈이 또 곡 작업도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윈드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나요? 특히 또 요즘에 집에서 운동이나 새로운 취미를 찾는 분들이 또 많던데, 그래서 오늘 제가 새로운 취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바로 김재환의 비즈교실! 요즘 인싸들 사이에서 이 비즈 팔찌 만들기가 굉장히 유행이라고 하는데 저도 한번 그 유행에 동참해 보려고 합니다. 윈드 여러분들도 오늘 저랑 함께 비즈 팔찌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팔찌를 만들어 보는 건 사실 저도 처음이라 굉장히 더 설레고 긴장되지만 그래도 제 스타일대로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색깔 비즈랑 알파벳 그리고 숫자, 하트까지 또 다양한 이렇게 재료들이 있습니다. 어떤 팔찌를 만들지는 제가 또 디자인을 미리 또 생각하고 왔습니다. 제 이니셜과 생일 그리고 자유롭게 제 스타일을 해서 총 3개를 만들 겁니다. 굉장히 기대되시죠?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20개를 넣을 겁니다, 여러분들. 20개. 이거 뭔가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네, 안 되네요. 제 이름이 들어간 이니셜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또 분홍 색깔 20개로 또 채워줄 겁니다. 안 맞으시면 여러분들이 풀었다가 이렇게 짧게 잘라서 다시 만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예 저는요, 뛰는 거 좋아해가지고 제가 또 SNS에 올린 것처럼 또 런닝 열심히 뛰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뭐야? 또 뭐하지? 아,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 좋아해서 스케이트보드 또 배우러 다니고 있습니다. 열심히. 분위기가, 아니 이게 조금 느낌이 쎄하죠? 제가 큰일 났네. 제가 매듭을 굉장히 못 집니다. 왜냐면 이제 풍선도 못 묶기 때문에. 이거 매듭 어떻게 지는 거지?
예, 아, 완성. 또 우리 윈드가 또 손이 굉장히 작습니다. 이 정도 충분히 들어갑니다. 그렇죠? 그렇지, 그렇지. 아, 혹시 조카 있으시면 조카 선물로다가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이뻐요. 이거, 예, 굉장히 우리 윈드 손목에 정말 딱 맞는 그런 팔찌입니다. 오늘 손목에도 굉장히 가녀리기 때문에 뚝 들어갑니다. 이런 거. Yes. 시간 관계상 제가 굉장히 만든 속도가 더디다 보니 3개를 못할 것 같고요. 2개만 하겠습니다. 총 3개를 만들 겁니다. 이번엔 윈드의 그 이니셜을 새겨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조금 길게 해볼게요. 매듭을 정확하게 잡았죠? 정확하게 자르죠? 이제 뭔가 자연스럽죠? 느낌이? 자, 무슨 색으로 하냐? 힙하게 하겠습니다. 힙하게 은색. 오늘 하고 집 가서 또 이렇게 찾진 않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재밌긴 한데, 재밌긴 재밌어요, 진짜. 근데 진짜 재밌어요. 눈이 좀 아픈 것 같아가지고 계속 작은 걸 보니까 굉장히 활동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. 후시딘 냄새 납니다. 여기서 후시딘 냄새. 그냥 후시딘 향기가 가득한 팔찌. I. I. 흔들어야죠. 한번 흔들면 나오죠. 아, 찾았습니다. 아까부터 느낀 건데 이 비즈들을 보면서 굉장히 그 사탕을 먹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보기만 해도 굉장히 달콤한 그런 팔찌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N 나와죠. N, N 찾았다. 아, D 찾았습니다. 아, 굉장히 yes. 자, 윈드를 넣기 때문에 바로 하트 빼먹어요. 하트. 하트 빼먹을 수 없습니다. 하트. 슈아 끝. 난리 납니다. 진짜 너무 이뻐요. 이거 진짜 최고입니다. 이거 힙합 얼마나 힙합니까? 은색으로 이렇게.
변하지 않아 그 눈빛과 미소처럼 만약 영원한 생명을 가진다면
스물 쉬었습니다. 자, 아, 이번 거 좀 잘 만들었습니다. 이번 거 조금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근데 힙한 그런 윈드를 위한 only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팔찌가 완성됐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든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팔찌가 완성됐습니다. 와우.
제가 만든 팔찌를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요, 너무 귀여워요. 정말 너무 귀엽고 이 두 개는요, 이벤트를 또 통해서 선물로 윈드 여러분들께 드린다고 하니까요, 자세한 내용은 V 디스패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비즈 팔찌 만들기에 도전을 해봤는데요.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하다 보니까 또 재밌어서 금세 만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렇게 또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우리 윈드가 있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. 부디 사이즈가 잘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마음이니까요. 잘 차고 다녀주시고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안녕.